아, 저, 저, 이게 소통을 좀 해주세요. <laughs> 그냥 막 그, 예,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시작할까요?
어, 어, 자연스럽게.
<laughs> 자연스럽게요. 예.
예, 예, 예. 레디, 이렇게 액션 해주세요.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네덜란드 만나 정현숙입니다. 오늘은 제 딸과 자리 함께 했어요. 저희가 다음 달에 네덜란드로 들어가거든요. 저희 딸은 교환학생으로 가게 되고 저는 이제 유튜버랑 두 번째 책을 쓰려고 함께 가게 됐어요. 너가 태어난 나라잖아, 네덜란드는. 근데 이제 공부하러 교환학생으로 가게 되니까 기분은 좀 어떤 것 같아?
<clears throat> 뭐, 음, 설레고요.
어,
일단 굉장히 설레고, 근데 사실 지금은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근데 가서 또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
응, 돼? 응, 응. 혼자 잘 살 수 있을까?
당연하지.
잘 살 것 같아?
난 성인이니까.
그건 맞지. 사실 너가 교환학생으로 가는 게, 어, 좀 우여곡절 끝에 가게 됐잖아. 어, 어, 그런 어려운 과정이 좀 있었잖아. 그래서 마음고생을 좀 했지. 음, 근데 어때? 그런 과생들 했지만 이제 가게 되니까 그게 좀 풀려?
어, 그렇긴 한데, 근데 사실, 물론 이제 모든 일들이 다 해결도 됐고, 비행기표도 끊었고, 이제 진짜 갈 일만 남았지만, 뭔가 딱 공항에 가서 비행기가 이륙할 때까지는 실감이 잘 안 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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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것 같아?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마음이 좀 붕 떠 있는 느낌이랄까?
음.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어, 사실 입학 허가서 너가 바꿔도 기숙사 때문에 좀 마음고생했잖아. 그런데 이제 어, 기숙사가 정해질 때까지는 정말 내가 가게 될지 마음이 안 된 게, 저, 안정이 안 된 게 사실이었잖아. 그런 과정들이 있었지.
그랬지.
음, 그러니까 이번에 입학 허가서 결정되고 나서 어쨌든 기숙사를 준다고 하긴 했는데 그 편지를 받을 때까지는 안심이 안 된 거잖아.
그랬지.
음.
확실한 게 아니니까.
아니니까. 그래가지고 그 편지가 온 게 언제쯤이었지? 일월 초순이었나?
지난주인가 지지난주?
지지난주인가 그랬지.
일월 중순?
어, 어. 그때 이제 뭐 아- 아무튼 너 집을 줄 것이다. 그러니까 기- 집이 기숙사라는 이야기잖아. 기숙사를 줄 거다. 그리고 집 회사에서 어, 너한테 연락이 갈 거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메일을 어, 계속 체크했어.
그랬지.
어, 매일 계속 체크했고 사실은 <laughs> 너가 제주도 얼마 전에 놀러 갔다 왔는데 거기 가서도 그, 그 컴을 가지고 왔잖아, 노트북을.
언제 올지 모르니까.
언제 올지 모르니까. 근데 결국에 안 왔지.
불안해가지고. 안 왔지, 그때는.
아유, 그 여행 갔다 와가지고 결국에는 받은 거잖아.
맞아.
그래서 그렇게 편지를 학교에서 이제 어떤 집에서 연락이 갈 거를 하고 진짜 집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
응.
어, 음,
이제 그때서야? 그러니까 그 전에도, 어, 준다고는 말을 하긴 했는데, 근데 뭔가 이제 그런 일을 한번 겪고 나니까 확실한 집 주소 같은 게 없고 뭔가 이제 계약을 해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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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계약서도 아직 확실하게 보내주지 않으니까 뭔가 나는 계속 불안불안한 거지.
음, 음,
분명 얘네가 이제 집이 주어진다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뭔가 이제 그냥 괜히 불안한 마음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
음. 불구하고, 어, 그렇지. 음, 결국에 그렇게 하고 나서 집 회사에서 이제 서류 썼잖아. 집 이제 그 계약한다고 써, 쓰고 마지막 주소가 온 게 언제였지? 지난주였나?
그게, 그게 지난주쯤 됐던 것 같아.
지난주 말이었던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
맞아.
그지? 그래가지고 이제 집 주소 오고, 어, 뭐랄까, 돈을 집값을 내고 하니까
그렇지.
어때? 너가 이제 그때 마음이 조금 그래도 이렇게 조금 덜 불안해졌지?
그치. 아, 가긴 가나 보다, 이번에는.
어, 어, 이제 집값도 냈으니까 이제 가긴 가나 보다.
이제 진짜 가나 보다 했지.
그리고 이제 마음이 좀 어느 정도는 좀 이제 안정이 된 것 같고, 사실 지난번에 내가 엄마가 유튜브에서 했었는데, 네덜란드에서도, 어, 입학이 학교에서 정해진다 해도 집이, 그러니까 기숙사라든가 자기가 살 집이 정해지지 않으면 아예 학생들을 들어오게 하지 말라는 그런 정책을 발표할 상황이었거든.
응, 응.
그러니까 너 같은 경우도 그런 걸 알다 보니까 더 아마 불안하고 그랬을 거야. 근데 이제는 우리가 가야 할 집, 모든 게 정해졌잖아.
맞아.
<laughs> 그리고 엄마가 머물 집도 이제 어느 정도 정해졌고, 비행기 티켓도 끊었고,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이제 갈 일만 남았어.
갈 일만 남았지.
근데 결코 우리 딸이 이렇게 쉽게 네덜란드 들어간 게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 딸이 원래는 지난 팔월에 교환학생으로 갈 예정이었어요. 너 지난 팔월에 사실 거의 모든 준비를 끝냈었잖아.
그랬지.
그지?
당연히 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계획도 다 해놨었는데, 뭐,
음, 음. 못 가게 된 거잖아. <laughs> 원래 너가 작년 구월 학생으로 가려고 다 준비가 됐고, 그래서 너가 뭐까지 했었지? 너가 원, 사 학년 몇, 몇 학기에 지금 가려고 원래 했었지? 음,
지금이 이제 월- 내가 사 학년 일 학기까지 마치고, 사 학년 이 학기 때 교환학생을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어서, 이제 그렇게 다 모든 걸 계획을 작년 일월부터 하고 준비를 했던 건데, 이제 기숙사 문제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할 수 없이 못 가게 됐고, 그러니까 이렇게 미뤄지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교환을 사 학년 이 학기 때 가야 하는 거니까 학교도 이제 무조건적으로 휴학을 해야 돼서 휴학을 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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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너가 사 학년 지금 이 학기를 결국엔 이번에 갔다 와가지고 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지? 근데 이제 막학기에 가는 경우는 너희 학교 같은 경우도 어, 한 학기에 끝나지 못하지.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 그러니까 사 학년 이 학기까지도 교환학생을 갈 수는 있는데 가는 조건으로 이제 추가 학기를 갔다 와서 다녀야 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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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번 학기를 사 학년 이 학기로 어학기로 가게 되는 거고 교환을 갔다 와서 이제 오 학년 일 학기를 다녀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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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상황이지. 사실은 지난 팔월에 이제 저희가 가려고 했을 때, 당연히 학교에서 기숙사를 줄 줄 알았어요. 왜냐면 모든 과정이 다 끝났거든요. 기숙사만 주면 바로 이제 갈 준비가 되었는데 갑자기 학교에서 기숙사를 구해본다 구해본다 하다가 기숙사가 안 돼버린 거예요. 기숙사가 너무 이제 부족하고 없다고. 그러더니 학교에서 결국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너한테 혼자서 집을 구해보라 그랬잖아.
구해봐라.
근데 사실 한국에서 네덜란드 유학 가거나 네덜란드 교환학생 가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에서 집 구한다는 거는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 힘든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오빠한테 도움을 좀 받으려고 했잖아.
그래.
그지? 그래서 오빠한테도 뭐 계속 학교 상황 이야기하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들이 네덜란드에 살고 있기 때문에 걔도 이제 집을 구하려고 함께 사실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결국에 어떻게 됐지?
안 됐지.
음.
불가능했고, 현실적으로.
오빠도, 어, 오빠도 구하려고 했는데 안 됐고, 또 오빠가 그 이야기 했었잖아. 집이 하나 이제 그 났었는데, 그 집 난 곳에 이제 그 이렇게 apply 비슷하게 이제 그 집을 보러 가, 보러 간다고 이렇게 하면, 오빠가 그랬잖아. 그 집에 열 몇몇 사람이 왔더래요. 그 집을 구하려고. 그러면 집주인 그 집 부동산 회사에서 열 몇 명 중에서 한 사람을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네덜란드 말도 완벽하고 가서 어, 자기 여동생이 오니까 가서 모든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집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안 되니까 학교에서는 결국 어떻게 해서 나한테 편지, 어떤 편지를 줬지? 집 못 구한다 그러니까.
음, 그러면 너만 괜찮다면 혹시 다음 학기로 교환을 연기를 하는 건 어떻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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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야, 너한테.
그렇게 제안이
어.
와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근데 뭐 어떡해. 지금 당장 살 집이 없는데 내가 그거 말고는 할 선택이 없으니까 그냥 그러겠다고 했지.
음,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어, 못 가게 된 거예요. 모든 과정을 다 했는데. 그래서 반학기를 그냥 넘어간 거죠. <laughs> 휴학하고. 그리고 지금 어, 또 지난번에 한번 그 이야기했지만 그런 과정을 겪어보니까 이번 이월에 갈, 갈 때도 사실 어땠어? 가기 전에 그냥 서류 다 했었잖아요. 입학 허가 다 받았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뭐 서류 하는 거 필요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했지? 처음부터 다시 했어?
그치, 다시 다 처음부터. 왜냐면 어차피 학기가 바뀌는 거라서 그 전에 했던 거는 그냥 이제 의미가 없어진 거고 그냥 무효 처리됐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그냥 다시 처음부터 다시 접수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그렇게 했지.
음, 음, 생각으로.
똑같이.
음. 아무튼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laughs> 쉽게 지금 네덜란드 간다고 말을 한 것 같은데 이 팔월부터, 그러니까 팔월 전 우리 딸이 말한 것처럼 작년 일월 시험 준비부터 그 과정 고생해서 가려고 했는데 결국엔 못 가고 또 반학기 미뤄져서 이제 이제 집이 다 정해지고 이제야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아마 저희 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교환학생 가려고 하는 학생 중에서도 쉽게 가는 학생들도 있지만 나름대로 뭐 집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아마 어, 어려움에 부딪힌 학생들도 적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면 너가 이제 교환학생 가는 입장이고 가서 너가 경험한 거는 너가 네덜란드 가서 이제 경험한 거 하나씩 하나씩 뭐 너가 이제 올려주거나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고, 어, 이제 교환학생 가려고 하는 학생들에게 너가 준비하는 어, 첫 번째 과정부터 이렇게 조금 어, A부터 Z까지 이렇게 좀 준비 과정 등을 어, 영상으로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경험하면서 네가 교환학생 준비하면서 결코 쉽지는 않았지.
음.
처음에 가려고 했던 그런 것부터.
어, 뭐, 쉽진 않았는데 세상에 쉬운 건 없으니까.
음, <laughs> 쉬운 건 없으니까, 어, 어, 그렇게, 음, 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그런 것들 하나하나 너가 이렇게 가이드라인 같은 걸 좀 알려줄 수 있을까?
다들, 그리고 뭐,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알려줄 수는 있지만, 근데 사실상 이제 각 나라마다 너무 다르고, 학교마다 너무 다르고, 사람마다 또 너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절대 어떠한 뭐 지표나 정답이나 그런 게 될 순 없고, 그래도 뭐 그나마 내가 가는 학교나 지역이나 나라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그런 정보들을 줄 수는 있지 않을까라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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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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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해? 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laughs> 근데 나는 한 가지 또 저희 딸과 함께 가면서 이제 사실 저희 딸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했지만 네덜란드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 태어난 나라가 <laughs> 네덜란드고, 그런데 우리가 살았던 지역하고 정말 완전히 다른 곳에 가게 돼요. 그 정말 새로운 도시, 그잖아. 펜로 지역은 이야기해도 되겠지?
음.
펜로가 네덜란드 거의 끝에 독일하고 가까운 곳에 에, 가게 되거든요. 그쪽으로 가게 된 이유가 있을까? <laughs> 너희 학교에서 정해진 학교 때문에 그런 거지.
그렇지.
응,
학교에서 이제 네덜란드에 있는 대학교들이 세 개밖에 안 나왔었고, 그 중에서 이제 그래도 내 과랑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게 잘 맞는 학교가 여기 그 지역에 있는 학교밖에 없어가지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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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펜로 쪽으로 결국엔 정해지게 된 거지.
일지망으로 지원을 했고, 또 감사하게 돼가지고.
했고, 어, 된 거구나. 어, 그래서 이제 펜로로 가게 되고, 저도 또 딸이 그쪽 학교를 다니기 때문에 펜로 쪽에 같이 이제 머물면서 어, 제 영상 작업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제 저희 딸이 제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가 한번 네덜란드 갔었지.
음.
그때 갔을 때 이제 어렸을 때 가고, 어렸을 때 태어났지만 오랫동안 한국에 살았잖아요. 그래서 네덜란드어를 사실은 거의 잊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엄마가 네덜란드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할 때 우리 딸이 좀 듣기는 하는 거예요. 좀 들리긴 했지.
말은 다 들렸어.
진짜?
음.
근데 안 나온 거야? 말이?
그러니까 나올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치아 뒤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이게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거야.
응. <laughs> 어. 어,
문법적으로만 생각하고 내가, 내가 과연 이렇게 말하는 게 맞나?
어,
이게 오, 옳은 그 말인가? 약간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선뜻 말을 못 하게 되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냥 말을 안 하게 되고 약간 그랬던 것 같아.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듣기는 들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네덜란드 분들을 제가 만나서 대화를 하면 제가 이제 가끔 잘못 알아듣는 부분, 우리 딸이 그, 부- 그러니까 hearing 부분이 저보다 더 뛰어난 거죠. 엄마 지금 그 말 아니거든. 다른 거 물어보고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 너에게는 어, 이 교환학생 기간이 굉장히 어, 어떤 면에서 네덜란드를 다시 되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너 이번에 그 듣는 과목 중에 네덜란드가 있긴 있지.
음.
음, 기초긴 할 텐데, 그지?
근데 기초부터 배워야 된다고 생각해.
어, 이번에 가면 네덜란드 말 들으면 좀 이번에는 말이 좀 나올까? 자신 있게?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
<laughs> 사실 저희 딸은 영어를 전공하는데 어, 영어랑 네덜란드어가 또 잘 더 되면 네덜란드 생활할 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공부를 해서.
오늘은 이제 영상 이 정도 해서 이제 네덜란드 가게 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나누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제 처음에 준비해서 언어시험 본 과정부터 시작해서 학교하고 이렇게 연락 계속 주고받아서 마지막 최종 결정하고 집 문제까지 해결되는 그 모든 과정들을 좀 자세한 이게 하나하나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딸 고마워. <laughs> 너도 인사해라.
그래.
<laughs> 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